난이도가 있는 어려운 질문들을 맞닥뜨렸을 때 키워드 연습입니다. 이 키워드 연습이라는 게 연관 검색어 같은 거를 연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가령 나는 타코라는 걸 키워드로 잡고 입력을 하면 그거랑 관련된 연관 검색어가 어떤 게 떠오르시죠? 또띠아, 멕시코 이런 것들이 떠올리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 주제에 맞는 키워드랑 연상되는 단어를 막 생각을 해보시라는 얘기예요. 요 단어의 키워드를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장 기본이 되는 뼈대, 주어, 동사, 목적어에 그 단어를 좀 삽입을 하시거나 동사가 아니라 명사만 자꾸 떠오르신다면 there is나 there are 같은 구조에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.
저희 결국은 디커라든지 할 때 만능 답변에 대한 걸 좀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. 1분 스피치로 했을 때 서론, 결론, 본론에서 말할 수 있는 걸 알려드릴게요. 자, 나오는 이슈 들어가겠습니다. 저희가 주제별로 해서 뭐 매일 하루에 하나씩 정도 해가지고 제가 이제 하라고 할 거거든요. 매일은 아니고 매주에 한 두 개 정도, 다른 것도 할 게 있으니까. 그러면 health insurance가 만약에 나왔다. 그럼 이제 요거를 어떻게 대답하는지부터 좀 설명을 들어갈게요. 키워드를 먼저 떠올리세요. 실제. 여기 보시면 health insurance랑 관련될 때 우리가 건강보험이라고 하면 우리나라랑 다르게 외국은 되게 비싸요, 원래. 그러니까 rising cost가 들어갈 수 있고요. 보이죠? Medical access가 의료 접근성. Poor people 이게 저소득층, government support라면 정부 지원 이런 거예요. 그래서 저희 이제 싱가포르 기출이 있잖아요. 싱가포르 뭐 lucky appearance 이런 거 많이 나오거든요. 뭐 lucky랑 관련 지면 이렇게 나와요. 스피치 같은 거. 그러면 거기서 내가 잘 쓰는 키워드 이렇게 먼저 뽑는 거야. 뽑고 이거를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죠. 그렇게 하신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? 이걸 결국 문장으로 조합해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자, 우리가 문장 만들 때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일단은 큰 주어, 큰 동사, 큰 목적어를 빼내셔야 되거든요. 주어가 많은 사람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. 이거 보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. 아래에 있는 거.
A lot of person, many person.
맞아요. A lot of person 하시면 안 돼. 여기서부터 틀리지. 그럼 여기를 본인 위에다 써주세요. 나는 원래 a lot of person이라고 했어요. 이렇게. 그럼 여기 볼 때 틀렸잖아. 그지? 그럼 교정을 하는 거야. 그러면서 문법이랑 이게 같이 들어가는 거야. 제 수업은. 굉장히 좋거든요. 그래서 many people 하고 감당할 수 없다가 사실 우리말이 좀 어렵죠? 근데 감당하다는 게 이게 돈이 없다는 뜻이에요. afford가. 그래서 할 수 없다, cannot afford 이거를 외우시면 돼요. 그러니까 돈이 없다는 거야. 예를 들어서 야, 너 차 좀 사. I cannot afford buy a car. 나 지금 차 살 수 있는 돈이 없어. 이 말이야. 그러니까 afford는 to 쓰셔야 돼요. 원래는 이건 지금 명사 쓰니까. 그 의료비가 뭐다? medical care. 왜? 비싸서요. Health insurance is expensive. 요거예요. 자, 이거 지금 한번 해보시겠어요?